안녕하세요. Sonaya Auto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과 아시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Hyosung GD 이백오십 N, 그리고 그 변형 모델 GD 이백오십 R Naza N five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토바이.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Hyosung GD 이백오십 N은 깔끔하면서도 공격적인 스포츠 바이크 스타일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날렵한 헤드라이트와 공기역학적인 페어링이 특징이며 전체적으로 날렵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지디 이백오십 R는 조금 더 공격적인 스포츠 스타일링을 갖추고 있으며 Naza N five는 동남아 시장을 겨냥해 약간의 디자인 변화를 주어 더 편안한 라이딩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엔진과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디 이백오십 N은 이백사십구 큐빅 센티미터, 사행정, 디오에이치씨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 약 스물여덟 마력, 토크는 이십이 뉴턴미터 정도를 제공합니다. 이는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하며 초보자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성능입니다. 지디 이백오십 R은 조금 더 공격적인 서스펜션 셋업과 출력 특성을 갖추어 스포티한 라이딩에 적합하며 Naza N five는 편안함과 연비를 중시한 세팅으로 장거리 주행에도 적합합니다. 서스펜션과 핸들링 또한 지디 이백오십 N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전면에는 telescopic 포크, 후면에는 모노쇼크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도심의 구간에서는 날렵하게 코너를 돌 수 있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라이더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지디 이백오십 R은 조금 더 단단한 세팅으로 코너링 성능을 강조했고 Naza N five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우선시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면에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하며 에이비에스가 적용된 모델은 안전성까지 보장합니다. 후면 역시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전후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초보자들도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안전성이 큰 장점입니다. 이제 인테리어와 편의 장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디 이백오십 N과 지디 이백오십 R은 디지털 계기판을 갖추고 있어 속도, 알피엠, 연료량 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간 주행 시에도 가독성이 뛰어나며 라이딩에 필요한 필수 정보를 모두 제공합니다.
Naza N five는 약간 단순화된 계기판이지만 여전히 직관적인 정보 제공으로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연비와 가격입니다. 지디 이백오십 N은 평균 연비 약 이십오에서 이십팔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로 경제적인 편이며 유지비 또한 합리적입니다. 지디 이백오십 R은 조금 더 공격적인 라이딩을 위해 연비가 약간 낮을 수 있지만 퍼포먼스를 우선시하는 라이더에게 적합합니다. Naza N five는 동남아시아 시장을 겨냥해 가격과 연비 면에서 경쟁력이 높은 모델입니다. 결론적으로 Hyosung 지디 이백오십 N과 그 변형 모델 지디 이백오십 R, Naza N five는 모두 각자의 장점이 분명한 이백오십 큐빅 센티미터 스포츠 바이크입니다. 초보 라이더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퍼포먼스와 스타일, 편의성을 모두 갖춘 모델을 찾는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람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바이크 리뷰와 정보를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주세요.